어, 오늘은 스포티지, 스포티지, 어, R 차량입니다. 스포티지 R 엔진. 오늘은, 어, 여기, 어, 드럼, 어, 디스크 드럼, 드럼을 어, 인, 인터넷으로 드럼을 구입해서 오늘 요 타이어를 풀어 앞뒤 타이어고, 어, 브레이크 패드, 패드도 같이 갈 겁니다. 어, 디스크 드럼이, 어, 많이, 어, 낡아서 어, 많이, 음, 크게, 크게 낡은 건 아닌데, 오늘, 어, 브레이크 패드와 브레이크 패드와, 어, 디스크 드럼이 앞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앞에는, 어, 괜찮은 것 같고, 일단은 타이어를 뜯어서 한번 보겠습니다. 보고, 어, 교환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한번, 어, 판단을 하겠습니다.